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욕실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나름 깨끗하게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 워낙 오래된 욕실이다 보니까 지금 수납도 잘 안되고 청소를 해도 사실 티가 안 나요. 오늘은 깨끗한 욕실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 1탄 공중부양 아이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욕실은 물과 함께 하기 때문에 바닥에 물건을 두게 되면 물때가 많이 끼게 되잖아요. 또 그로 인해서 곰팡이도 많이 생기고 하는데요. 먼저 저희 거실 욕실에는 3M 코맨드 제품으로 굵직굵직한 아이들을 정리해 주었어요. 지금 3년째 사용하고 있는데 한 번도 떨어지고 그런 적은 없었어요. 이번에 양치컵 홀더를 옮기는 게 좋을 듯 해서 이것만 옮겼습니다. 양치컵 홀더에는 양치컵을 두지 않고 오갈 데 없는 클렌징 폼을 넣어 두었어요. 대신 양치컵은 비누 케이스 위에 올려 두었고요. 비누는 물비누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기 거치대도 3M 코맨드 제품이에요. 튼튼해서 애들이 막 쓰는데도 안 떨어지고 잘 견디고 있더라고요. 이건 코너 케이스인데요. 이것도 3M 제품이에요. 이건 지금 5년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욕조 마개라든지 아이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붓이라든지 청소하는 제품들을 씻는 청소솔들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을 청소하는 청소용품들은 바로 여기에 보관이 되어 있어요. 나름 걸어둘 여유가 있어서 이렇게 넣어 두었는데요. 아이들 손도 안 닿고 공중부양이 되어 있으니까 바닥면과도 가깝지 않고 쓰고 나서 물이 흐르는 상태에서 보관을 할 수 있으니까 두 번 손이 가지 않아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대신 이렇게 해두면 문을 열었을 때 바로 보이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 샤워 커튼을 가지고 가리개를 만들어 줬어요. 다이소에 가면 3,000원 정도 하거든요. 백색을 찾았는데 다행히 있어서 이걸로 사이즈에 맞춰서 잘라서 실리콘 테이프를 가지고 고정을 시켜줬어요. 이거 역시 쉽게 떨어지지 않고 잘 부착이 되어 있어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는 작은 휴지통을 하나 만들어 줬는데요. 휴지통을 사려고 봤더니 괜찮은 건 좀 비싸길래 그냥 만들었어요. 이건 우유통인데요. 화장지를 변기에 넣기 때문에 굳이 휴지통이 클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작은 통으로 이렇게 만들어 줬는데 은근히 색상도 비슷하게 맞아서 크게 눈에 거슬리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치약 디스펜서인데요. 치약을 쓰고는 뚜껑도 잘 안 닫고 여기저기 막 굴러다니길래 잔소리하기 싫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조금 뻑뻑한 느낌이 있긴 있는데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또 잔소리도 안 하고 하기 때문에 괜찮았어요. 그런데 가끔 치약을 짜다가 다른 데 묻혀놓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 치약이 완전히 다 짜지지는 않더라고요. 끝에 조금 남아있는데 이걸로는 이렇게 손으로 짜서 마지막으로 사용을 하고 남는 건 욕실 청소할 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디스펜서 바꾸면서 칫솔걸이도 바꿔줬는데요. 그 전에 사용하던 게 이게 앞쪽이 좀 올라와 있어서 살짝 비위생적인 것 같더라고요. 한 번씩 청소를 해주긴 하는데 오래되기도 했고 이번에 바꿨는데 걸리지 않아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욕실에는 걸레라든지 손빨래 같은 거 할 때 필요한 대야도 접이식 대야로 바꿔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중부양을 시켰고요. 그리고 변기 청소 도구는 이케아 걸로 구매를 했는데 이케아 건 아래 물 빠짐이 안 되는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뚫어서 물 빠짐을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이거 역시 실리콘 테이프를 가지고 벽에 부착을 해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슬리퍼도 수건걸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걸어 주었어요. 그랬더니 바닥에 떨어진 거 없이 완벽하게 공중부양이 다 되었죠. 그리고 안방 욕실에도 다 공중부양을 해주었는데요. 안방 욕실 같은 경우 타일이 맨질맨질한 타일이 아니에요. 무늬가 있는 타일이기 때문에 부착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 유리면 쪽으로 부착을 해주었고요. 치약 디스펜서는 두 개를 구매를 해서 거실과 안방에 다 부착을 해줬는데요. 안방에는 사용하던 치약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올려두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치약이 맞지 않는 것도 있으니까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요 흡착식 바구니들과 후크는 이케아 제품인데 원래 안쪽 유리면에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하다가 이쪽으로 옮겼어요. 여긴 그냥 청소 도구들을 이렇게 담아 두었고요. 후크 같은 경우에는 스퀴지나 바가지를 걸어 둘 수 있도록 했어요. 그리고 샤워부스에 있는 이 큰 통들은 대용량을 사서 거실에 담아두고 나머지를 여기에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게 큰 통이라 무게감도 있고 해서 선반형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줬어요. 조립을 해서 설치를 하는 거라서 튼튼하더라고요. 근데 다 조립해 놓고 보니까 제가 유리면에 부착한 걸 깜빡하고는 뒤에 스티커를 안 띈 거 있죠. 그나마 크게 티가 안 나서 다행이에요. 근데 이렇게 물을 뿌리면 안에 물이 스며들더라고요. 그래서 걱정을 했는데 일정 시간이 지나고 나면 물이 빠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듯 하고요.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지향은 하지만 제가 실천을 끝까지 못할 것 같아서 선뜻 하겠다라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그렇다고 막 충동구매가 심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옷을 살 때도 마찬가지고 살림템들을 살 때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하게 검색을 하고 비교를 해보고 사는 편이거든요. 또 이렇게 사용을 해보고 공유를 해드리는 것도 재미있고요. 앞으로도 괜찮은 살림템들이 있으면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그럼 안녕.